똑똑하고 확실하게.
신박하고 기발하게.
예비 창업자도 이해하고
삼십 년차 사업자도 납득하는
절세로 가는 길.
택스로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나은 세무사입니다.
안정훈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임대업자 종합소득세 신고하기입니다. 부동산 임대의 종류에는 크게 비주거형 건물 임대업과 주거형 건물 임대업으로 나눠집니다. 저희는 비주거형 건물 임대업을 부동산 임대업이라는 표현으로, 주거형 건물 임대업을 주택 임대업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 임대업의 과세소득은 임대료, 임대료 외 관리비, 간주임대료로 구성됩니다. 임대료는 잘 아시다시피 임대를 통해 매달 받는 월세입니다. 임대료 외 관리비는 임대료 외 유지비나 관리비 명목으로 받는 금액입니다. 여기에는 전기료, 수도료 등 납부를 대행하는 공공요금은 제외하고 청소비, 난방비, 경비원 인건비 등이 해당됩니다.
간주임대료는 보증금을 가지고 세법에서 정하는 산식에 따라 계산하는 금액입니다. 계산을 해서 금액이 나오면 과세를 하고 금액이 나오지 않으면 과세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간주임대료는 신고 방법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대표님이 장부로 신고하는 경우에는 법에 정해진 산식으로 계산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금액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추계로 신고하는 경우에는 간주임대료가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추계 신고 시에는 간주임대료까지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음.
음.
주택임대업의 경우 과세소득은 임대료와 간주임대료로 계산됩니다. 주택임대업은 어, 월세 발생 시 반드시 과세를 하는 업은 아닙니다. 일 주택 소유자의 경우 월세가 발생해도 과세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일 주택인 국외에 소재하고 있는 주택이거나 국내에 있는 주택이지만 과세기간 종료일, 양도일 현재 기준시가 십이억을 초과하는 주택이면 과세를 합니다.
두 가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부동산 임대업은 이 주택자부터 과세를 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부-, 종합소득세는 인별과세라 세금 계산 및 납부는 각각 사람별로 하지만 주택임대업의 주택수 계산은 부부 합산으로 계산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부부 합산 이 주택자인 경우에도 세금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주택임대업의 간주임대료는 부부 합산 삼 주택 이상을 소유하고 있는 보증금의 합계액이 삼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 계산합니다. 이 경우에 예외적인 사항을 두어서 사십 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기준시가 이억 이하의 소형주택은 주택수 산정과 보증금 계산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주택임대업만의 특이한 세금 신고 방법은 수익금액 이천만 원을 기준점으로 신고 방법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신고 방법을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선택할 수 있게 하였고, 이천만 원 이 초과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종합과세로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법이 많이 복잡하신 게 느껴지나요? 부동산 임대업은 크게 복잡한 게 없지만 주택임대업의 경우 경우의 수가 너무 다양해서 실수가 나오지 않도록 많은 주의를 요하는 업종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기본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대표님들이 주신 질문들을 바탕으로 좀 더 다양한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임대업은 다른 업종에 비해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비용 처리할 수 있는 항목이 뭐가 있을까요?
임대업이라는 게 큰 비용이 드는 업종이 아니다 보니까 높은 세금으로 불만을 토로하는 대표님들이 많습니다. 부동산 임대업의 대표적인 비용으로는 대출이자, 보험료, 중개수수료, 수선비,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건강보험 납입 내역입니다.
해당 항목들 중에서 큰 비용을 차지하는 것은 대출이자입니다. 대출이자가 있는 대표님의 경우 비교적 세부담이 적으나 대출이자가 없는 대표님은 세금 부담이 큰 경우가 많습니다. 대출이자도 없고 특별히 발생한 큰 비용이 없는 대표님이라면 추계로 신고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경비가 부족하다면 차라리 추계 신고를 해서 나라에서 정해주는 일정한 비율의 경비라도 인정받는 것이 세부담을 줄이는 절세 방안이 됩니다. 그럼 다음 질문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른 사람들과 공동으로 주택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경우 공동주택의 소유자는 누구로 계산을 해야 하나요?
주택수를 판정 시 공동주택은 지분이 가장 많이 소유한 자의 수로 계산합니다. 만약 모두의 지분이 동일하다면 각각의 소유로 계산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며 합의를 통해서 일 인의 주택으로 정하는 경우 그 사람의 주택으로 포함하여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소수 지분자의 주택수에 포함되어 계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분율에 해당하는 임대수입이 연 육백만 원 이상인 경우 또는 과세기간 종료일, 양도일 현재 기준시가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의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공유지분을 소유한 사람이라면 주택수에 포함하여 계산하여야 합니다.
그럼 오늘의 마지막 질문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업소득과 부동산 임대소득이 함께 있습니다. 올해 부동산 쪽에 비용이 많이 들어서 손실이 날 것 같습니다. 이 손실로 사업소득을 줄일 수 있나요?
대표님이 해주신 질문은 결손금 공제에 관한 내용인데요. 아쉽게도 부동산 임대업 결손금은 다른 사업에서 발생한 결손금과 처리 방법을 달리 두고 있습니다. 세법에는 부동산 임대업에서 발생한 결손금은 반드시 부동산 임대업에서만 차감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질문 대표님에게는 줄일 수 없다는 답변을 드렸는데요. 참 특이한 건 부동산 임대업 결손금은 예외를 두고 있지만 주택 임대업 결손금은 예외 조항을 두지 않고 다른 사업소득 결손금과 동일한 법을 적용한다는 점입니다.
부동산 임대소득을 불로소득으로 보아 차별을 둔 법으로 보이는데 주택임대업에서 대해서는 예외 조항을 두지 않는 것이 이해는 되진 않지만 현행세법이 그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임대소득에서 결손이 발생하였다면 다른 사업소득의 결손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김나은 세무사.
안정훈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